저녁에 먹는 아주 작은 음식 하나가 잠든 사이 생사의 갈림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과장해서 겁을 주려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30년 넘게 노인 환자들을 돌봐온 임상가로서 수없이 비슷한 장면을 목격해왔습니다. 한밤중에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고 식은땀이 비오듯 흐르고 어지러워 화장실을 급히 찾아 나서는 순간의 불안함. 많은 분들이 그 경험을 나이 탓이나 더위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나 원인은 종종 저녁 식사와 간식에 숨어 있습니다. 위험한 것은 음식 자체의 선악이 아니라 언제 먹느냐라는 시간의 선택입니다. 이 영상에서 저는 잠을 지뢰밭으로 바꾸는 7가지 견과류와 저녁 습관을 밝혀드리고 같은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되는지도 분명히 안내하겠습니다. 50세를 넘기면 몸은 젊을 때와 다르게 반응합니다. 에너지 소비가 느려지고 혈관의 탄력이 떨어지며 심장은 작은 변화에도 민감해집니다. 낮에는 같은 음식이 가볍게 지나가도 밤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잠을 준비하는 시간에 위장운동과 혈액순환은 속도를 줄이고 호르몬은 휴식을 돕는 방향으로 바뀝니다. 이때 기름지고 짜고 단 음식을 더하면 피는 끈적해지고 혈관은 팽창과 수축을 조율하기 어렵습니다. 원래라면 잘 때 혈압은 낮 시간보다 내려가 심장이 쉬어야 합니다. 이를 전문가들은 밤의 디핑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늦은 시간에 소금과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충분히 내려가지 않는 비디핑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심장은 밤새 과로를 하고 새벽녘 기상 직전 혈압이 다시 오르면서 취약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대한심장학회 자료에서도 뇌졸중 환자 10명 중 3명이 수면 중에 증상을 겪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밤에 생리 리듬을 거스르는 선택이 쌓이면 위험은 조용히 가까워집니다. 여기에 호흡의 문제까지 겹치면 불신은 커집니다. 코골이나 숨 멎음처럼 밤에 산소가 떨어지는 현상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을 줍니다. 저녁에 짠 음식은 몸에 물을 붙잡아 기도를 부어오르게 만들 수 있고 결과적으로 산소 포화도는 더 낮아집니다. 혈액이 더 끈적하고 산소는 더 부족한 채로 밤을 넘기면 뇌와 심장은 두 겹의 압박을 받습니다. 다음 날의 피로감이나 두통은 단순한 숙취가 아니라 밤사이 장기들이 보낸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도 때로는 칼이 됩니다. 견과류와 고기, 달걀, 생선에는 근육 회복에 이로운 아미노산이 풍부하지만 그중 가지가 갈라진 형태의 아미노산인 BCN, 아미노산은 늦은 시간 과다 섭취 시 심장근 세포의 부피를 일시적으로 키우는 반응을 보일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한밤중 대사가 느려진 상태에서 이런 자극이 반복되면 심장은 미세한 긴장을 계속 축적합니다. 낮에 같은 양을 먹을 때와 밤에 먹을 때 몸에 받아들이는 방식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몸은 무엇을 먹느냐만이 아니라 언제 들어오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해석을 내립니다. 인천에 사는 68세 김민수 씨는 건강관리를 누구보다 꼼꼼히 하던 분이었습니다. 저녁을 가볍게 하고 잠자기 전 따뜻한 차와 함께 말린 과일과 호두 몇 알을 먹는 습관이 있었고 그는 그것이 숙면을 돕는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밤 화장실로 가다 머리가 핑 돌며 주저앉았고 가족의 도움으로 응급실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남지 않았지만 검사에서는 밤늦게 먹은 당과 지방이 혈중 중성지방을 급격히 올려 피를 더 끈끈하게 만들었고 혈압은 내려가지 못한 채 불안정하게 출렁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같은 간식이라도 아침에 먹었다면 결과는 달랐을 것입니다. 낮에 몸은 태양과 함께 깨어나 소화와 순환을 적극적으로 처리하지만 밤의 몸은 쉬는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밤의 호르몬 흐름도 중요합니다. 해가 지면 멜라토닌이 올라가고 인슐린 감수성은 낮아집니다. 같은 과일과 같은 빵이라도 저녁에 먹으면 혈당이 더 요동치고 내려갈 때는 교감신경이 과하게 깨어나 심장이 두근거리고 식은땀이 흐르기 쉽습니다. 한밤중 갑작스러운 심장박동의 가속과 불안감, 이유 없이 화장실이 급해지는 느낌은 많은 분들이 겪는 신호입니다. 여기에 짠 간식까지 겹치면 신장은 물을 붙잡아 두려 하고 혈액의 총량이 늘어 압력은 높아지며 그 압력은 밤새 내려가야 할 시간을 잃습니다. 결국 우리는 잠들어도 몸은 쉬지 못한 채 보이지 않는 야근을 하게 됩니다. 김민수 씨의 변화는 단순했습니다. 같은 호두와 말린 과일을 아침 식사로 옮기고 저녁에는 두부와 데친 채소를 중심으로 한 그릇으로 줄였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시고 방안을 어둡고 조용하게 정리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밤중 심장 두근거림이 사라졌고 아침에 머리 맑음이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음식의 종류를 바꾼 것이 아니라 시간을 바꾼 결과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내 몸의 시계를 거슬러 살았던 것을 이제야 알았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도 같은 제안을 드립니다. 먹는 것의 선악을 따지기 전에 내 몸의 시계를 먼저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 한 숟가락을 내일 아침으로 옮기는 일, 그 사소한 이동이 혈관과 심장을 지켜줍니다. 곧 이어서 우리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흔히 만나는 7가지 견과류와 저녁 습관을 차례로 살펴볼 것입니다. 무엇이 어떻게 위험을 만들고 어떻게 대체하면 안전한지, 아침과 점심에는 어떻게 조합하면 약이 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몸의 시간에 맞추는 식사가 여러분의 밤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7가지 견과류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낮에는 건강한 연료가 될 수 있지만 저녁에 먹으면 몸의 시계를 거스르며 잠든 사이 조용한 위험이 됩니다. 첫째로 피칸입니다. 향이 풍부하고 식감이 좋아 디저트에 자주 쓰이지만 지방 밀도가 높아 밤에는 혈액의 점도를 올리기 쉽습니다. 잠들 무렵 소화와 순환이 느려진 상태에서 이런 지방은 오래 머물며 혈류를 끈끈하게 만들고 새벽에 혈압 변동과 만나면 혈전 형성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광주에 사는 62살 박영호 씨는 하루를 위로하는 마음으로 저녁마다 견과류 타르트를 즐겼습니다. 어느 날 밤 화장실로 가다 갑자기 쓰러졌고 다행히 가벼운 뇌졸중으로 끝났습니다. 의사는 밤늦은 당과 지방의 조합이 피를 무겁게 만들었고 혈압이 내려가지 못해 취약한 순간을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같은 피칸이라도 아침 커피 대신 따뜻한 물과 함께 소량을 먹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다음은 잣입니다. 잣은 고소하고 소화가 쉬워 많은 분들이 샐러드나 간식으로 즐기지만 지방산 구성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잣에는 오메가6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오메가3과 균형을 이루어야 진가가 발휘됩니다. 국내 연구에서는 식단에서 오메가6이 오메가3보다 10배 이상 높을 때 고혈압의 위험이 2배를 넘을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저녁에 잣을 한 줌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낮에 고등어나 연어처럼 오메가3이 풍부한 생선과 함께 먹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해가 진 뒤에는 이 균형이 무너졌을 때의 부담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셋째는 헤이즐넛입니다. 헤이즐넛에는 아르기닌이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고 순환을 돕습니다. 낮에는 이 이점이 도움이 되지만 밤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미 휴식 모드로 들어간 혈관이 과도하게 늘어나면 자세를 바꿀 때 혈압이 급히 떨어지기 쉬워집니다. 울산의 65살 이성민 씨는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와 헤이즐넛을 몇 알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어느 새벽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눈앞이 캄캄해졌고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병원에서는 기립성 저혈압 소견이 나왔습니다. 그는 이후 같은 간식을 오전으로 옮기고 밤에는 따뜻한 물만 마시며 안정적인 수면을 되찾았습니다. 넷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뇌 건강을 돕고 기억력에 이롭다는 이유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전체 무게의 절반을 넘는 지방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낮에는 활발한 대사가 이 지방을 잘 처리하지만 밤에는 중성지방이 쉽게 올라가고 심장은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깊은 잠이 얕아지고 두근거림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호두의 장점은 아침에 더 또렷해집니다. 오트밀이나 현미죽에 호두 몇 알을 부수어 넣으면 포만감도 유지되고 혈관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다섯째는 피스타치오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소금입니다. 시중 피스타치오의 상당수는 이미 소금이 배어 있습니다. 저녁에 짠 견과를 먹으면 몸은 물을 붙잡아 두려 하고 혈액의 총량이 늘어 밤에 내려가야 할 혈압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심장은 쉬어야 할 때 쉬지 못하고 새벽에 혈압 반등과 겹치면 불안정성이 커집니다. 간혹 밤에 다리나 손이 붓는 느낌, 새벽에 머리가 무거운 느낌은 이런 수분 정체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소금에 볶은 아몬드입니다. 한 줌만으로도 나트륨이 꽤 들어갑니다. 만약 저녁 식사에서 이미 찌개와 절임으로 짠맛을 충분히 섭취했다면 그 위에 아몬드에 소금이 더해지며 총량이 허용 범위를 넘기 쉽습니다. 그 결과 밤새 심장은 더 강하게 일하고 몸은 갈증으로 자주 깨며 다음날 아침 혈압은 들쭉날쭉해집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생아몬드나 구운 아몬드라도 소금이 더해지지 않은 제품을 고르고 섭취 시간은 오전으로 옮기며 양은 손바닥 정도인 28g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마지막으로 상업용 트레일 믹스입니다. 건강해 보이는 포장 속에는 종종 설탕과 소금, 보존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달고 짠 조합은 밤의 혈당을 흔들고 교감신경을 깨우며 심장의 리듬을 어지럽힙니다. 국내 보고에서는 밤 9시 이후 당과 소금이 더해진 간식을 자주 먹는 이들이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부정맥 위험이 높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만약 견과와 말린 과일의 조합을 좋아한다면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십시오. 무가당 건과일과 무염 견과를 섞어 작은 병에 담아두고 오전이나 이른 오후에 소량씩 드시면 됩니다. 같은 재료라도 시간과 양, 소금과 설탕의 유무에 따라 몸의 반응은 전혀 달라집니다. 정리하면 견과류는 본래 약이 될 수 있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해가 진 뒤에는 같은 한 줌이 뇌와 심장을 흔드는 불청객이 되기 쉽습니다. 아침과 점심으로 시간을 옮기고 되도록 무염 제품을 고르며 손바닥 한 번에 담기는 양을 기준으로 삼으십시오. 오늘의 작은 조정이 내일의 안정된 맥박과 맑은 아침을 약속할 것입니다. 이제 견과류를 넘어 저녁 식탁에서 매일 만나는 익숙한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가정에서 김치와 된장찌개와 말린 생선을 곁들인 밥상은 정겨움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해가 진 뒤에 이런 메뉴가 반복되면 밤사이 혈압이 내려가야 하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김치와 젓갈과 장류와 말린 생선과 라면은 모두 나트륨이 풍부합니다. 저녁에 소금이 많이 들어온 몸은 물을 붙잡아 두려하고 혈액의 양이 늘어나며 심장은 쉬어야 할 시간에도 강하게 일하게 됩니다. 결국 밤새 혈압이 충분히 낮아지지 못하는 상태가 이어지고 새벽녘 혈압이 다시 오를 때 뇌혈관은 더 큰 흔들림을 겪습니다. 하루 이틀은 별일 없이 지나갈 수 있지만 이런 선택이 쌓이면 어느 날 갑자기 위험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부산에 사는 71살 최준호 씨의 사례가 그랬습니다. 젊어서부터 바다 냄새가 밴 말린 생선을 좋아해 저녁마다 바삭하게 튀긴 생선을 된장찌개와 함께 드셨습니다. 전날 밤에도 소금이 약간 센 찌개와 튀김을 맛있게 먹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는 몸의 한쪽이 말을 듣지 않는 느낌으로 깬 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다행히 빠르게 치료를 받았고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지만 가족은 그날 이후 저녁 상차림을 바꾸었습니다. 고향의 입맛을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을 옮기고 짠맛을 낮추면 추억의 맛을 지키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김치는 물에 한번 가볍게 헹궈내고 찌개는 국물을 적게 하고 말린 생선은 점심 메뉴로 돌렸습니다. 이 작은 조정만으로도 그의 아침 혈압은 한결 안정되었습니다. 달콤한 간식도 밤에는 다른 얼굴을 합니다. 달달한 요구르트와 과자와 아이스크림은 잠들기 전 마음을 달래주는 것 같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린 다음 급히 떨어뜨리는 파동을 만듭니다. 혈당이 내려갈 때 몸은 불안을 느끼고 심장은 빨라지며 땀이 나고 잠이 자주 깨기 쉽습니다. 어떤 분들은 한밤중에 가슴이 콩닥거리고 목이 말라 물을 찾는 경험을 털어놓습니다. 단맛이 나쁜 것이 아니라 시간이 문제입니다. 아침이나 이른 오후에 과일과 곁들인 무가당 요거트를 먹으면 에너지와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밤에는 달콤함이 수면을 깨우는 신호가 되기 쉽습니다. 다음날 피곤함과 두통과 집중 저하는 어젯밤의 작은 디저트에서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과 햄과 소시지 같은 가공육도 밤에는 부담이 큽니다. 튀김의 지방은 소화 속도가 느린 밤에 위에 오래 머물러 더부룩함과 속쓰림을 만들고 누워있는 자세에서는 위산이 쉽게 역류합니다. 몸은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자주 깨어나고 심장은 교감신경의 신호를 받아 더 빠르게 뜁니다. 동시에 간은 여분의 지방을 처리하며 혈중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기 쉽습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수면 중 심장 리듬이 어지러워지는 경험을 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낮에 같은 음식을 먹을 때와 밤에 먹을 때 몸의 표정은 전혀 다릅니다. 밤에 몸은 포만과 자극을 원하지 않습니다. 평온과 가벼움을 원합니다. 수면의 길이와 규칙성도 중요합니다. 너무 짧은 잠과 너무 긴 잠은 모두 뇌혈관의 부담을 높인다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6시간보다 짧은 수면은 몸을 늘 깨어있는 모드로 몰아가고 9시간을 훌쩍 넘는 수면은 낮과 밤의 경계를 흐리게 만듭니다. 여기에 저녁에 짠맛과 단맛과 기름진 음식이 더해지면 수면의 질은 한층 떨어지고 혈압의 밤낮 리듬은 무너집니다. 결국 우리는 잠들어도 쉬지 못하고 깨어있어도 상쾌하지 않은 날들을 겪게 됩니다. 반대로 저녁을 가볍게 하고 일찍 먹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만들면 몸의 시계는 다시 안정적인 리듬을 찾습니다. 현명한 저녁 상차림은 어렵지 않습니다. 시간을 먼저 바꾸십시오. 가능하면 해가 완전히 지기 전 일찍 드시고 늦어도 7시 이전에 식사를 마무리하십시오.
메뉴는 단순하고 가볍게 구성합니다. 데친 채소와 두부와 생선을 구워 한 접시에 담고 국물은 적게 하며 김치는 소량만 곁들입니다. 라면이 생각나면 국물은 반만 사용하고 끓는 물을 한번 따라 버린 뒤 다시 끓여 드십시오. 달콤함이 필요하면 따뜻한 보리차나 사과 몇 조각으로 입가심을 하십시오. 배가 고프면 우유 대신 두유 한 잔과 바나나 반 개 정도로 가볍게 채우십시오. 이렇게 하면 위는 편안하고 심장은 고요하며 밤의 혈압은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음식의 기쁨을 빼앗는 금기가 아닙니다. 몸의 시간을 존중하는 질서입니다. 같은 김치라도 짠맛을 낮추고 양을 줄이며 시간을 바꾸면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같은 된장이라도 국물보다 건더기를 중심으로 소박하게 먹으면 부담이 적습니다. 같은 생선이라도 튀김 대신 구이나 찜으로 바꾸고 저녁 대신 점심에 즐기면 위험은 줄어듭니다. 이 선택들이 모여 밤에 맥박이 고르게 뛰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집니다. 익숙한 맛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내일의 건강을 지키는 길은 언제나 조금 일찍 가볍게 먹는 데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내 몸은 곧바로 변화를 알아차리고 더 평온한 밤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밤의 식탁을 가볍게 바꾸었다면 이제 움직임의 순서를 점검할 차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저녁에 운동을 시작하지만 방법을 조금만 틀리면 의도와 정반대의 결과를 맞습니다. 50을 지나면 혈관의 탄력은 줄고 심장의 반응은 예민해지며 균형을 책임지는 전정계의 여유도 낮아집니다. 낮에는 괜찮았던 동작이 밤에는 어지럼과 가슴 두근거림을 부르고 다음날 아침까지 피로를 끌고 갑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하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에 몸은 평온과 안정에 맞춰져 있어 과한 자극을 싫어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 안전한 방법이 보입니다. 부산의 장영수 씨는 67살에 건강을 결심했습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탄탄해지고 싶어 화면 속 시간을 따라 90초 플랭크에 도전했습니다. 첫 30초까지는 버틸만 했지만 목과 어깨가 굳고 갑자기 눈앞이 어두워졌습니다. 일어나려고 순간적으로 고개를 숙였다가 급히 들자 세상이 뒤틀리는 느낌과 함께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병원에서는 기립성 저혈압 소견이 나왔습니다. 장영수 씨는 운동이 몸을 살린다고 믿었지만 그날 밤에 몸은 쉬고 싶어 했습니다. 문제는 의지가 아니라 시간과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이후 같은 동작을 무릎을 대고 30초만 실시하고 호흡을 정리한 뒤 천천히 일어나도록 바꾸었습니다. 그 작은 수정만으로 어지럼은 사라지고 다음날 기운은 오히려 좋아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빠르게 좁아졌다 넓어지는 변화를 버거워합니다. 깊게 숙였다가 갑자기 일어서는 동작은 다리 쪽으로 몰린 혈액을 한순간에 위로 끌어올리게 만들고 머리로 가는 혈류가 잠시 부족해집니다. 여기에 오래 버티는 플랭크나 긴장도가 높은 동작이 겹치면 혈압이 더 내려가 맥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전정계가 약해진 몸은 균형을 바로잡기 어려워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밤에 깊은 스쿼트를 반복하거나 거꾸로 서는 요가 동작으로 머리를 아래로 향하게 하면 이런 변화가 더 심해집니다. 낮에 체육관에서는 목표가 자극과 도전일지 모르지만 저녁의 거실에서 필요한 것은 안정과 조율입니다. 안전한 대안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로 플랭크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30초만 실시하십시오. 배와 엉덩이를 가볍게 조이고 목에는 힘을 빼며 시선은 바닥 한 지점을 부드럽게 바라봅니다. 둘째로 벽에 등을 기대고 서서 한쪽 다리를 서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발끝을 천천히 당겼다 밀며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10번 정도만 해도 허벅지와 둔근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부드러워집니다. 셋째로 500g에서 1kg 사이의 작은 아령을 손에 쥐고 숨을 들이마시며 들어올리고 내쉬며 내립니다. 속도를 내지 말고 규칙적인 호흡의 동작을 맞추십시오. 넷째로 호흡을 훈련합니다. 네 박자 들이마시고 여섯 박자 내쉬는 느린 호흡은 교감신경의 흥분을 낮추고 심장의 일을 가볍게 만듭니다. 이 네 가지를 모두 합쳐도 15분이면 충분합니다. 연구들은 가벼운 저강도 운동과 호흡 조절이 밤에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패턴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이른 시간에 산책과 잠들기 전에 느린 스트레칭은 뇌로 가는 혈류를 안정시키고 뒤척임을 줄여줍니다. 반대로 강도 높은 근력 운동과 빠른 인터벌은 교감신경을 깨우고 체온을 올려 수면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 몸은 메시지를 보냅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한기가 돌거나 심장이 계속 빨리 뛰고 잠이 잘 오지 않는다면 과했거나 늦었습니다. 같은 동작이라도 오후 이른 시간에 하면 상쾌함이 되고 밤 늦게 하면 자극이 됩니다. 시계를 바꾸면 결과가 바뀝니다. 실천의 순서는 이렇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1시간 뒤 조용한 음악을 틀고 조명을 낮춥니다. 바닥에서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풀고 무릎 플랭크 30초를 한 번만 합니다. 일어나 벽에 기대어 다리를 번갈아 10번씩 올립니다. 의자에 앉아 등을 세우고 작은 아령으로 팔을 12번 들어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4박자 들이마시고 6박자 내쉬는 호흡을 5분 이어갑니다. 끝나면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시고 스크린을 멀리합니다. 침대로 갈 때는 고개를 천천히 들고 방향을 바꿀 때마다 잠깐 멈춰 몸의 반응을 확인합니다. 이 루틴은 심장을 달리게 만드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심장을 쉬게 하는 의식입니다. 운동은 약입니다. 그러나 용량과 시간과 방법을 지키지 않으면 독이 됩니다. 나의 몸은 경쟁 상대가 아닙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갈 동반자입니다. 밤의 운동은 내일을 위한 에너지를 남기고 심장을 고요하게 만드는 방식이어야 합니다. 오늘부터 무릎을 바닥에 대고 30초만 버티는 용기, 벽에 등을 기대고 다리를 천천히 올리는 인내, 작은 아령을 느리게 드는 여유, 그리고 길게 내쉬는 호흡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밤은 더 깊고 아침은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몸은 곧바로 그 변화를 알아차리고 고르게 뛰는 맥박으로 답할 것입니다. 나이가 50을 넘기면 건강의 중심은 더 많이가 아니라 더 올바르게로 이동합니다. 음식과 운동과 수면의 선택에서 작은 차이가 밤의 심장과 아침의 혈관을 갈라놓습니다. 앞서 우리는 왜 늦은 저녁에 소금과 지방과 당이 혈압의 자연스러운 하강을 방해하고 심장을 밤새 일하게 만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내일의 맥박을 고르게 만들 세 가지 원칙을 정리합니다. 이 원칙은 어렵지 않지만 일관성이 생명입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씩 실행하면 몸의 리듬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시간을 바꾸는 것입니다.
견과류와 고기와 달걀과 생선처럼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은 아침과 점심에 드십시오. 해가 있을 때 대사는 왕성하고 인슐린과 혈압의 리듬은 움직임을 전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저녁 7시를 넘기면 몸은 휴식 쪽으로 기울고 같은 음식이 더 무겁게 작용합니다. 실천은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무염견과 28g을 기준으로 오트밀이나 현미죽에 섞고 점심에는 구운 생선을 곁들여 균형을 맞춥니다. 저녁에는 두부와 데친 채소와 담백한 생선구이처럼 가벼운 접시로 마무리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물을 미지근하게 한 컵 마시고 군것질을 멀리합니다. 오늘 저녁에 한 숟갈을 내일 아침으로 옮기는 이 작은 이동이 혈당의 요동을 잠재우고 밤의 혈압을 부드럽게 내립니다. 두 번째 원칙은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좋은 음식도 과하면 부담이 됩니다. 배가 가볍게 차는 정도에서 멈추고 한 입을 더 삼키고 싶을 때 컵을 내려놓습니다. 견과류를 드신다면 달달한 우유와 함께 먹는 습관을 고치십시오. 당과 지방의 결합은 밤에 심장을 깨우는 신호가 됩니다. 김치는 물에 한번 헹궈 짠맛을 낮추고 된장찌개는 국물보다 건더기를 중심으로 드십시오. 라면을 드신다면 국물은 과감히 줄이고 끓는 물을 한번 따라버린 뒤 다시 끓여 나트륨을 덜어냅니다. 장을 볼 때는 라벨을 읽어 나트륨과 당을 확인하고 집에는 무염견과와 무가당 요거트를 비치해 손이 먼저 가도록 환경을 바꿉니다. 천천히 씹고 오래 향을 느끼면 적은 양으로도 만족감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 원칙은 강도보다 지속을 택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가끔 하는 고강도보다 매일 하는 저강도가 더 큰 효과를 냅니다. 저녁에는 몸을 자극하기보다 진정시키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무릎을 대고 하는 짧은 플랭크와 벽을 등진 다리 들기와 작은 아령을 이용한 느린 들기 내리기, 그리고 길게 내쉬는 호흡이 기본이 됩니다. 이 루틴은 혈압의 밤낮 리듬을 정돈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빠른 인터벌과 격한 근력은 오후 이른 시간에 하고 해가 저물면 조도와 소리를 낮춰 몸의 시계를 수면 모드로 유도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는 일관성입니다. 몸은 규칙을 사랑합니다. 우리 사회는 지식과 행동 사이의 간격을 줄여야 합니다. 전국 단위의 조사들을 보면 지난 10여 년 사이 뇌졸중의 증상과 위험 요인에 대한 인식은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일상에서의 실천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한국의 여러 연구자들이 2025년에 제시한 분석에서도 교육과 캠페인 이후에도 저녁의 짠맛과 야식과 늦은 운동은 쉽게 줄지 않는다고 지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창한 결심 대신 작고 구체적인 약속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바꿉니다 라는 한 문장을 마음속에 새기고 식탁의 시간을 앞당기고 간을 낮추고 움직임을 부드럽게 바꾸십시오. 가능하면 가족과 함께 같은 원칙을 공유해 서로를 지켜주십시오. 이 영상을 보신 뒤 작은 행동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바꿉니다 라고 적어두면 내일의 나에게 보내는 메모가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이 채널을 응원하는 표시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보내는 건강 알람입니다. 주변의 부모님과 형제 자매 그리고 이웃의 어르신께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십시오.
한 번의 공유가 한 사람의 밤을 지키고 한 가정의 아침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위험은 음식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올바른 시간과 올바른 방식과 올바른 강도의 움직임이라는 세 가지 원칙은 나이가 들수록 더 강력한 안전망이 됩니다. 우리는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병과 의존에 갇히지 않는 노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또렷한 눈동자와 고른 맥박과 가벼운 발걸음을 만듭니다. 오래 살기보다 잘 살기를 택하는 길 위에서 여러분의 밤이 더 깊고 아침이 더 밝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